오늘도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끝없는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남유다 왕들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나누고 있는데, 그 왕들 가운데에 그나마 주님의 말씀을 듣고 따랐던 그 왕들을 살펴보고 있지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은요, 남유다의 여덟 번째 왕으로 사십 년 동안 다스렸고요, 여호와가 도우신다라고 하는 뜻을 가진 요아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역대지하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요아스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지요. 요아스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일곱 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마흔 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시비아는 브엘세바 사람이다. 이 요아스는요, 이 남유다의 여섯 번째 왕인 아히시아와 시비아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요아스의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요, 그의 할머니 이야기부터 좀 시작을 해야 돼요. 요아스의 아버지 이 아히시아는요, 여호람과 아달랴 사이에서 태어났는데, 이 아달랴는 누구냐면 북이스라엘 왕 가운데 가장 악한 왕으로 알려져 있는 아합과 이세벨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에요. 즉, 이 요아스의 아버지 아히야는 안타깝게도 우상을 섬기는, 그것도 아주 열정적으로 섬기는 그 피를 물려받은 그런 어머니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아히시아는 일 년 정도 남유다를 다스리다가 북이스라엘의 열 번째 왕인 예후에 의해서 죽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아히시아가 죽게 되자 그의 어머니 아달랴가 광기 어린 질주를 합니다. 열왕기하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을 보면요, 아히시아의 어머니 아달랴는 아들이 죽는 것을 보자 왕족을 다 죽이기 시작하였다. 그러자 왕자들이 살해되는 가운데서도 여호람 왕의 딸이요 아히시아의 누이인 여호세바가 아히시아의 아들 요아스를 몰래 빼내어 유모와 함께 침실에 숨겼다. 이때의 사람들이 아달랴가 모르도록 그를 숨겼으므로 그는 죽음을 면할 수 있었다. 요아스는 그의 고모 여호세바와 함께 여섯 해 동안을 주님의 성전에 숨어 지냈으며 그동안 나라는 아달랴가 다스렸다.
아들 아히시아가 죽자 그의 어머니 아달랴가 이 광기 어린 질주를 하는 거죠. 왕가 일가를 다 죽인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왕이 되었습니다. 육 년 동안 그렇게 이스라엘을 북, 남유다를 다스리게 되죠. 그때 요아스의 고모인 여호세바가요, 요아스를 몰래 침실에 숨겨가지고 그 목숨을 부지할 수 있도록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역대지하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요, 요아스는 그들과 함께 여섯 해 동안을 하나님의 성전에 숨어 지냈으며 그동안의 나라는 아달랴가 다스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광기 어린 질주를 한 이 아달랴가 육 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릴 때 이 요아스를 숨겨주고 키워준 거죠. 그 이후에는요, 이 아달랴, 아달랴가 제사장 여호야다에 의해서 살해되자 그 뒤를 이어서 요시야가 드디어 일곱 살의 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사십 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리게 되는데 왜 할머니로부터 그 이야기가 시작이 되어야 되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가 일곱 살의 왕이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아픈 사연이 있는 거지요. 자, 그렇게 자라난 요아스에 대한 이 역대기 기자의 평가는요, 역대지하 이십사 장 이 절에 나오는데, 여호야다 제사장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요아스가 주님 보시기에 올바르게 다스렸다라고 합니다. 요아스가 주님 보시기에 남유다를 아주 잘 다스렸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단서가 붙죠. 여호야다 제사장이 살아있는 동안에. 그렇다면 여호야다 제사장이 죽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여호야다 제사장은요, 요아스에게 어떠한 존재였을까요? 역대지하 이십사 장 삼 절에 보면 여호야다는 왕에게 두 아내를 추천해, 추천하였다. 왕과 그 두 아내 사이에서 아들, 딸들이 태어났다. 그러니까 요아스가 왕이 되도록 도와준 것과 더불어서 늘 요아스 곁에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왕비들도 소개를 해주었고 그 자손들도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존재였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말씀 가운데서는 아달랴가 광기 어린 질주를 할 때에 이 요아스의 고모 여호세바가 요아스를 구해주고 돌봐줬다라고만 이제 되어 있는데, 사실 그 뒤에는 이 여호야다 제사장이 있었던 거죠. 여호야다 제사장은요, 목숨이 위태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요아스를 잘 지켰고 돌보아 주었고 또 가르치고 키워준 거지요. 아달랴가 죽자 또 기름을 부어서 요아스가 남유다의 왕이 되도록 해 주었습니다. 그러니 요아스에게 있어서 여호야다는요, 생명의 은인이기도 하지요. 또 키워줬으니까, 가르쳐줬으니까 부모와 같고 스승과 같은 그러한 존재였던, 존재였던 거지요. 요아스가 그렇게 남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남유다 왕이 되었을 때 요아스에게 주어진 귀한 일이 있었어요. 그 내용을 보면요, 역대지하 이십사 장 칠 절에 그 사악한 여인 아달랴가 자기 아들들을 시켜서 하나님의 성전을 부수고 들어가게 하였고 또 그 안에 있던 성물들까지 꺼내다가 바알에게 바치게 하였기 때문에 성전 보수를 서둘러야만 했다. 남유다는 여호람, 또 아하시야, 아달리아로 이어지는 십오 년 동안요, 계속 나라가 분주했어요. 혼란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성전을 돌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거지요. 게다가 아달랴가 아들들을 시켜가지고 성전을 부수고 들어가서 거기에 있는 성물까지도 다 빼앗아간 그러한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아스가 해야 될 일은 성전을 보수하는 일이죠. 역대지하 이십사 장 사 절에 얼마 뒤에 요아스는 주님의 성전을 새롭게 단장할 마음이 생겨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아스가 남유다의 왕으로서 해야 될 일은 부서진 성전을 새롭게 보수하는 일이었던 거지요. 역대기 기자가 이 여호야가, 아, 요아스가 성전을, 이스라엘 민족들을 잘 다스렸다, 남유다 백성들을 잘 다스렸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성전을 보수하는 일이 아주 잘 진행이 되었습니다. 역대지하 이십사 장 십삼 절에 일을 맡은 사람들이 부지런히 일을 하는 데다가 그들이 하는 일마저도 잘 진전이 되어서 주님의 성전은 본래의 설계대로 견고하게 세워졌다. 자, 그렇게 부서진 성전은요, 본래의 모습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씀 가운데 나오는 것처럼 요아스가 주님 보시기에 올바르게 다스릴 수 있었던 것은요, 여호야다 제사장의 도움이 아주 컸지요.
그렇게 여호야다가 요아스 곁에서 도와준 것, 그것을 요아스도 고마워했었고 또 남유다 사람들도 그것을 고마워했고 또 인정해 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역대지하 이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여호야다가 늙어 나이가 차서 죽으니 그가 세상에서 누린 햇수는 백삼십 년이었다. 그가 평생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 성전을 위하여 좋은 일을 하였다고 해서 사람들은 그를 다윗성 왕실 묘지에 안장하였다. 여호야다 제사장은요, 왕도 아닌데 왕들이 묻히는 다윗의 성, 그 왕실 묘지에 안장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요시야 왕도 또 남유다 사람들도 아하시야 여호야다 제사장을 인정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역대지하 이십사 장 십칠 절에 여호야다 제사장이 죽으니 유다 지도자들이 왕을 부추겨서 자기들의 말을 듣도록 하였다. 곁에서 도와주었던 충신이 죽자 간신들이 판을 치기 시작합니다. 이어지는 역대지하 이십사 장 십팔 절에 백성은 주 조상의 하나님의 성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기기 시작하였다. 이러한 죄 때문에 유다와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진노가 내렸다. 주님을 등지고 떠나서 우상을 섬긴 것에 대해서 주님은 가만히 계실 수가 없어서 진노하셨습니다. 그래도요, 주님은 그들에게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분명하게 주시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해서 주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 이야기가 역대지하 이십사 장 십구 절에 나오는데 주님께서는 백성을 주님께로 돌이키도록 경고하시려고 예언자들을 보내셨지만 백성은 예언자의 말 듣기를 거절하였다. 여기까지도 아주 심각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은 이 심각한 것을 넘어서 더 참혹한 상황이 벌어지고 말지요. 역대지하 이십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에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들 스가랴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이 되어 백성 앞에 나서서 말하였다. 나 하나님이 말한다. 어찌하여 너희가 주님의 명을 거역하느냐? 너희가 형통하지 못할 것이다. 너희가 주님을 버렸으니 주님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를 없앨 음모를 꾸몄고 드디어 왕의 명령에 따라 주님의 성전뜰에서 그를 돌로 쳐 죽였다. 남유다 사람들이요, 왕도 아니었지만 여호야다 제사장을 인정해 줘가지고 왕실 묘지에 안장할 수 있게 해 주었어요. 그만큼 여호야다를 인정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어떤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 여호야다의 아들인 스가랴를 죽일 계획을 짰다 그랬어요. 근데 그것도 누구의 명에 의해서 죽게 돼요? 자신의 생명의 은인, 부모, 스승과 같은 그 존재, 그런 도움을 받았던 요아스의 명령에 의해서 그의 아들 스가랴가 죽게 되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요아스가 처음에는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올바르게 남유다를 다스렸지만 여호야다 제사장이 죽고 난 다음에 그는 여느 왕들과 다르지 않게 폭군으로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그 일에 대한, 그렇게 주님을 등지고 떠난 남유다 백성들을 향한 주님의 진노가 시작이 되는데요. 역대지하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 시리아 군대는 수가 얼마 되지 않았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유다 백성이 주 조상의 하나님을 버린 것을 못마땅하게 여기셔서 그 적은 수의 시리아 군대가 유다의 군대와, 군대와 싸워, 아, 군, 예, 유다 대군과 싸워 이기게 하셨다. 이렇게 요아스에게 심판이 내렸던 것이다. 요아스는 처음에 주님이 보시기에 올바르게 다스렸지만 자신을 바른 길로 이끌어주던 사람이 죽자 엉뚱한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그에 대한 책임을 얼마 되지 않는 시리아 군대에 남유다의 많은 군대가 지고 말았다는 말게 되지요. 요아스는요, 무너진 성전을 예전 모습대로 보수했지만 주님을 예비한 몸인 자신의 이 성전은 오히려 무너뜨리고 말았던 거지요. 요아스의 마지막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역대지하 이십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요, 시리아 군대는 요아스에게 심한 타격을 입히고 물러갔다. 요아스의 신복들은 요아스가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 제사장을 죽인 일에 반감을 품고 요아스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그를 죽이고 말았다. 요아스는 이렇게 죽고 말았다. 그는 다윗성에 묻히기는 하였으나 왕실 묘지에 안장되지는 못하였다.
요아스는 자신의 신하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왕도 아니면서 왕실 묘지에 안장된 여호야다와는 반대로 왕이면서도 그 왕실 묘지에 안장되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눈에 보이는 성전은 보수했지만 정작 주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몸인 자신은 보수하지 못하고 무너뜨려서 이러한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나라 영화 가운데 파묘라고 하는 영화가 아주 큰 인기를 끌었죠. 뭐 지금도 계속해서 보고 있을 텐데 거기는 조금 다른 이야기이긴 하지만 어 뭐 묘자리를 잘 써야 된다 그래서 잘못된 묘를 이장한 그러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나라의 현충원에요, 이 국가유공자와 친일파가 함께 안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민족, 반민주행위자, 군사반란 가담자 등 그들을 이 국립현충원에, 국립묘지에서 이장을 위한 국립묘지법을 촉구하라고 하는 그런 일들을 이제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지요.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법 개정과 또 시행이 빠른 시일 내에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으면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좋은 곳에 안장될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그 순간에는 그러한 자리에 안장될 수 있지만 나중에 제대로 된 평가가 이루어지면 거기에서 파멸을 당할 수밖에 없는, 또 이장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겁니다. 요아스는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왕실 묘실에 안장되지 못했고 요아스를 도와주었던 여호야다는 그곳에 안장이 되었지요. 이 요아스의 이야기는 남유다 왕들의 이야기 가운데 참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할머니에 의해 죽을 뻔했다가 겨우 살아난 요아스. 자신에게 주어진 무너진 성전을 보수했지만 정작 자신은 무너져 버렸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살려주고 바르게 이끌어주었던 여호야다를 제사장이 죽고 나서 결국 그의 아들까지 죽이는 일까지 요아스는 해버리고 말았지요. 결국 자신의 신복들에게 살해당하고 왕이면서도 왕실 묘지에 안장되지 못한 요아스였습니다. 역사는 지나갔지만 언제나 우리에게 큰 가르침을 주죠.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바르게 세우는 일에 잠시라도 이 경계를 늦추어서는 안 됩니다. 매 순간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고요. 그 뜻에 맞는 삶을 살기 위해서 열심을 내야 하지요. 그 열심은요, 우리에게 허락되어져 있는 이 땅에서 삶을 열심히 살아가는 것도 포함이 됩니다. 이 땅에서 삶을 살, 제대로 살지 않고 주님의 뜻만을 알겠다고 하는 것도 분명히 잘못된 일이에요. 주님은 이 땅에서의 삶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그것을 전하는 일을 우리에게 맡기신 거지요. 세계사 속의 이 종교개혁, 또 존 웨슬리의 감리교 운동도요, 이 고여서 썩어가고 있는 신앙 공동체를 새롭게 세워가는 일이었습니다. 거기에는 개인 구원에 대한 이야기, 교회를 새롭게 하는 이야기, 또 사회를 구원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함께, 함께 다 담겨 있지요. 그런 개혁 운동은 새로운 곳으로 새롭게 날마다 거듭나는 일은요, 그때 한 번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도 신앙 공동체는 날마다 새로워져야 합니다. 이것은 사람들의 생각이나 지식, 경험으로 새로워지는 게 아니에요. 날마다 우리에게 새롭게 힘을 공급해 주시고 또 새로운 일을 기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그때 이루어졌던 종교개혁 또 감리교 운동, 뭐 각 다른 교단의 운동들도 마찬가지죠. 그때 일어난 걸로 끝나서는 안 돼요. 그 정신을 계속 이어가야 하고요. 그 정신은 살아계신 주님의 말씀에 그 뿌리를 두어야 합니다. 존 웨슬리 회심 기념일이 다가오고 있기도 하지요. 그 예전에 있었던 올더게스트에서 있었던 그 성령 체험, 그 이야기만 할 게 아니라 날마다 우리가 새로워지기 위해서 열심을 내야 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 뭐 이제 감리교단도 시월 달에 감독회장, 각 연회 감독들 선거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기도하고 준비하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시는데 그들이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감리교회의 공, 이 공교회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그, 그 신앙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는 일들을 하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또 그 일을 진행을 할 때 함께 해야 할 겁니다.
겉에 보이는 성전만 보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까지 아시는, 우리의 중심까지 아시는 그 주님 앞에 거룩한 성전, 살아있는 거룩한 성전인 우리를 새롭게 세워가는 일에 우리는 계속해서 열심을 내야 합니다. 주님의 뜻을 깨닫고 따르는 일을 멈추면요, 우리는 엉뚱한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이러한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은 우리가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 곁에서 새로운 힘을 주고 계십니다. 그 주님의 마음을 알고 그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요아스가 끝까지 그 신앙을 지키지 못하고 결국 안타까운 죽음에 이르게 되었는데, 이 요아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것과 더불어서 우리 자신을, 우리의 신앙을 바르게 세워가는 결단을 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알고 그 뜻을 헤아려서 또 그 뜻을 따라 살아가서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꿈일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